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Four last operator standing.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Mission successful. Bomb defused.
You have located a bomb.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Op 4 last operator standing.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Shock drone going.
Caveira second floor.
Deploying shock drone.
You located a bomb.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is now secured. One Op 4 remaining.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One OpFor remaining.
One main hall. Yeah, Twitch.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있음 있음. 엘리베이터 내려가고 오른쪽. 그 문 오른쪽에서 째고 있는 것 같음. 아, 너 도깨비 장애인 새끼 뭐 하는 거임? 아, 맞다. 밴딧. 어? IQ 그 앞방으로 들어갔음. 바로 앞방으로. 뭔지 못 봤어. 그럼 깨고?
리전 같은데? 엘라 컷.
그거 못 봤어. 정의장 깨고, 정의장 깨고, 정의장 깨고. 밴딧 거 다 깼음.
오케이. Last 리전 같거든? 아까 쏘는 소리가 표 소리, 그 shotgun 소리, 그 특유의 소리 있어.
리전? 확인해봄.
더 있나 확인해봐 한번.
응?
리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리전이면은 보통 주변에 깔아놓을 텐데 아닌 것 같음. 밴딧 여기 있음.
아, last 밴딧이구나.
응, 밴딧이. 네.
자, 죽은 애 일로 드론 갖다 놓을 테니까 이 새끼 일로 오는지 안 오는지만 봐줘.
파이핑 밴딧.
에코 드론.
One down, one down, one.
Hold, hold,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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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Help, help. Oh no.
Where? Oh, like, left, left, left.
OpFor last
One more, one more.
Nice.
오케이.
successful.
용.
저거 한 명 double down이 났거든? 그래가지고 살리러 갔었어.
아, 그렇구먼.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시창놈. 얘가 EDS 파괴. 어휴. 왼쪽 조심.
저쪽 조심. 요.
야, 프로스트 있다, 프로스트. 오케이, 전.
캅에 저기 ping.
Protected at all.
아이고, 이거 다 막으셨네?
응, 성광.
야, 내 눈!
둘 다 수고링. 한 마리 넘어갔고.
어디?
와, 쐈는데!
Nice.
사살지원 떴네, 씨발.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어, 씨발. 풀뱅 눈 존나 버렸네.
아니, 갑자기 서로 눈먼 씨.
여긴 안 봐도 되겠 라나?
카피탕. 계단. East. 동쪽. 2층.
오케이.
에이, 우리가 East 뜻을 모르겠습니까? 캠방 하나 딱 계단 쪽.
음흠.
뒤쪽 계단하고, 기관실에도 하나 박아놓고, 뒤쪽 계단 쪽.
Someone is tracked. Someone.
그리고 저기 뒤쪽 출입구 쪽은 내 새끼들 아는 것 같은데 저거 뗄까 그냥?
뭐 여기? 첫 번째 cam?
자칼, 카피탕 컷.
남겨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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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야, 남겨놔. 이쪽에 trap도 뚫리거나 그럴 때 확인이라도 하게.
했다.
음흠.
오른쪽에 cam 기준으로 오른쪽에 소리 들리고 ping까지 여기 있고.
알겠어, 알겠어.
네.
야, 쿠마, 옆쪽 방 조심, 너.
이쪽 뚫었어. 아, 뒤에
옆쪽 방 조심.
다운.
이쪽 계단에서 온다.
오케이. 계단 하나 다운.
애쉬.
오케이.
아까 내가 아까 방패 설치된 쪽 거기 쪽에 뚫린데 그쪽 보지마, 버기야.
거기 벅 맞네요.
어깨 춤.
핑.
하! 뭐가 네가 뉴턴일까 봐도 나한텐 EDS가 있단다.
핑커 컷.
Nice.
4, last operator standing.
아, 벅 바로 폈냐, 이씨.
던져 던져.
거기다 떠져. 터트려.
앵두?
방패 바로 뒤에 있어.
어, 바로 뒤에. 그냥 hold하자. 지가 들어와야 된대.
들어갔네.
저 옆방에.
좀만 오른쪽. 그, 보여. 방패 때문에.
15 seconds left.
그거 기다리면 알아서 다 빨고 가지 싶은데.
술탄.
10 seconds left.
와, 이 새끼야.
더 파괴 안 됐어, 덫은.
예.
더 안 부서졌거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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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그렇지.
4 eliminated.
<laughs>
덫을 파괴해야지.
아! 까리.
와, 저거는
<laughs> 너 저거 파편에 가려서 안 보였어.
안 보인다. <laughs>
전 안
미라. 미라 있다, 미라. 로드. 로드가 뭐 저따 박아놨지?
로드 미친 건가? 로드 여기요.
불편.
자, 로드 여기란 거. 로드 아래로 이동했어요.
아, 근데 이동했다고?
그걸 모르겠어. <clears throat> 사이트에 뭐 있는지 확인을 해야겠음. 사이트에 닭 있고 미라 있음. 확인된 것만 둘이.
로드 진짜 빤스런 했네?
EDS 두 개 잘랐고. <clears throat>
살려주실 분? 저 집 너무
살릴 수 있음?
GGT.
제 새끼야, 원래 월척을 낚으려면 미끼부터가 있어야 돼.
오! 로드 컷.
Nice.
미라고 컷.
잠깐만. 드론 할게.
아래
야, 아래층.
얘가 밑에 로밍. 사이트 확인.
올라오는 거 조심.
내려와 이 새끼야. 내려와. 내려와.
사이트 checking. 야, 사이트 clear, clear.
아.
사이트 clear.
저 아래쪽 보일게요. 움직여요.
야, 계단이다, 계단.
씨발.
챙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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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김.
Nice. 움직여.
아, 카베 올라왔네.
앙, 김목디.
그냥 가면 될 듯.
저는 갑니다. 이 세상에 미련을 등지고.
Well done.
Hostage extracted.
밑에 갑자기 크레바스 이러면서 똑 깨짐.
크레바스 소리 나면서 또 깨진대 씨발.
하! 씨발 존나 놀랐어.
사이트에 예거, 인지방에 예거, 인지.
음.
쿠마는 봤을 거고. 여기 미라, 아 미라는데 여기 엘라.
야라. 여기 미라 거울.
여기 프로스트. 됐다. Ping 다 찍어줬다. 애들 이제 위치 다 알겠지?
카칸.
어디에 감히 말이야. 미라 거울 설치하고 있어.
여기 뭐 있어요? 여기 뭐 있어?
예거. 예거 죽었고. 프로스트 컷.
쿠마야?
영진?
Hostage acquired. Out.
영진?
하!
쿠마야?
Op 4
영진?
까리.
쿠마야?
영진? 영진?
멋있다. 뭐야 방금.
아우 성광, 아우 자체 성광이야.
영진?
멋있었어.
이런 느낌이구나. 네가 그때 내가 smoke 네 앞으로 지나갔을 때 뒤지던 느낌이.
응.
뭐 했냐?